제22대 총선 순천선거구 더불어민주당 경선이 2년 전 지방선거와 너무나 흡사한 방향으로 흘러가 있습니다.
공명선거 실천협약서. 순천을 깨끗하고 발전적인 미래로 나아가게 하기 위해 구태 잘난치기 정치를 끝내기 위해 우리는 이 자리에 섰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순천광양구례곡성갑 선거구에 오늘 10일부터 12일까지 권리당원 50%, 일반시민 50%로 여론조사를 실시하여 본선에 오를 후보자를 결정합니다.
우리는 순천의 분열로 이득을 보려는 구태 정치의 그림자를 걷어내고 스스로 공정한 선거와 단합을 위한 굳은 각오를 시민 여러분께 다짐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선거의 흐름이 2년 전 지방선거 당시 최종 경선에서 허석순천시장과 오하근 후보자 간 양자대결이 성사되어 아주 근소한 차로 오하근 후보자가 최종 승리자가 되었으나 정작 본선에서는 노관규 후보자에게 10% 차이로 패배했습니다.
이에 아래와 같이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더불어민주당 순천 광양 곡성구례 갑 지역위원회 경선 후보자들과 소병철 국회의원, 더불어민주당의 총선 승리를 위해 아래와 같이 굳게 약속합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이 그때 당시와 판박이로 비슷하게 흐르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1. 경선 후보자들은 공정하고 깨끗하게 경선을 진행하며 정책과 비전으로 경쟁한다.
모양새는 김문수 vs 손훈모지만 내면을 들여다보면 오하근 vs 허석 싸움의 연장선이기 때문입니다. 정치는 생물이라는 걸 증명이라도 하듯 오하근과 노관규의 관계는 10여 년을 넘게 적으로 부딪혀온 사이로 정평이 나있어 둘 다 누가 봐도 맞지 않다는 게 순천 시민들의 공통적 견해였습니다.
2. 경선 후보자들은 상호 거수전 벽에 비판하는 범위를 넘어서 상대방에 대한 지나친 비방과 경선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일체의 부정한 행위를 하지 않는다.
그런데 그 둘이 지금 김문수 편에 서서 민주당 경선에 함께하고 있다는데 대다수의 시민들은 고개를 갸우뚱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부터 즉각 실천하기로 한다. 3. 국회의원은 경선 기간 동안 철저히 중립을 지키고 경선 과정에서 공정성에 우려가 발생할 경우 즉시 민주당의 이름으로 주의를 촉구한다.
또 다른 캠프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도저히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손훈모와 허석의 조합 역시 고개를 갸우뚱거리기는 마찬가지입니다.
4. 경선 후보자들은 근래 선거 과정에서 발생했던 관건 선거 의혹과 불법 선거운동 문제가 수사로까지 이어진 점을 깊이 새겨 더불어민주당의 명예가 실추되는 일이 없도록 각별히 주의한다.
여기에 서가번 지지층까지 손훈모 측에 가담한 정황들을 살펴보자면 더불어민주당 순천지역 경선은 도저히 이해 불가하고 납득하기 어려운 이합 집산 속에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어 과연 누가 최종 승자가 될지는 순천 시민들의 초미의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5. 경선이 종료되는 즉시 경선 후보자들은 결과에 완전히 승복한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번 총선의 최대 하이라이트인 본선의 두 가지의 경우의 수가 발생되기 때문입니다.
상대 후보자를 지지했던 사람들도 포용해서 한 팀을 이루고 더불어민주당의 총선 승리에 모든 힘을 다 쏟기로 한다.
그건 두 가지 경우의 수라는 변수입니다. 김문수의 승리할 경우와 손훈모의 승리시 경우수가 선거전 양상이 전혀 다르다는 데 있습니다. 김문수가 승리할 경우 신성식 후보자의 무소속 출마가 불확실하지만 손훈모가 승리할 경우 신성식 후보자가 100% 출마가 예상된다는 데 있습니다.
2024년 3월 6일 국회의원 소병철 경선 후보자 김문수, 경선 후보자 손훈모.
지금은 노관규 지지층과 오하근 지지층이 민주당 후보자에게 있지만 김문수의 패배 시 그 지지층표는 민주당에 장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세 분께서 서약서에 서명을 하시겠습니다. 소병철 의원님과 예비 후보자께서는 자리에 착석하셨다 각 서명란에 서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허석 지지층과 서갑원 지지층의 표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역대 총선에서 노관규 vs 서갑원 지지층이 엇갈려 반사이득을 얻은 건 언제나 역투표를 받은 후보자 당선의 영광을 누려왔기에 민주당 경선 승리자가 당선 가능성에선 불투명하기에 이번 총선과 경선은 그 누가 이기든 불투명하자는 현실입니다. 지금까지 시사호남뉴스 김근철입니다.